인류를 위협하는 전파 무기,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가족이 될 수 있는 가해자들. 전파 무기와 그 군사적 활용 사례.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사용하여 사람의 신체나 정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군사적 목적 또는 정보 수집을 위해 활용되고 있으며 최근 이러한 기술이 민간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군사적 활용 사례 및 현황. 1. 비대칭 전쟁에서의 사용. 여러 전투에서 비대칭 전쟁의 일환으로 전파 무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적군의 통신을 방해하기 위해 전파를 차단하는 기술이 활용됩니다. 이는 적의 전투력을 저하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2. 사회 통제 수단으로의 이용. 전파 무기는 특정 지역에서 공포를 조장하거나 저항 세력을 진압하는 방법으로도 사용됩니다. 정부나 조직이 자국민의 반발을 최소화하기 위해 선진 기술을 활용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목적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그리고 신체적 심리적 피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람들을 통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쾌한 말과 조롱, 그리고 특정 소음은 개인의 심리적 안정성을 엄청나게 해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증상. 주변 사람들이 멀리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경우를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가해자는 나이, 성별, 국적을 불문하고 광범위하게 존재합니다. 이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가해자의 조종 가능성. 가해자 자체도 전파무기나 생체 실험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의 의미를 모르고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광적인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